안녕하세요. 공병훈입니다. 오늘은 지상파 광고의 유형과 판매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파 광고는 일반 방송 광고와는 다른 어, 특유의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상파 광고와, 광고만이 지니는 특별한 효과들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제 광고를 기획하는 입장에서 어, 지상파 광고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를 위해서 어, 매우 구체적인 방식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실 지상파 방송 광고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어, 방송 광고와는 좀 내용이 겹치기도 하지만 어, 지상파 광고의 어, 좀 특별한, 특별한 지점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다시 살펴보면서 지상파 광고의 좀 이렇게 차이에 대해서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상파 티비의 씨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씨엠 지정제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것은 지상파 광고에서 나타나고 있는 광고의 어떤 특별한 그 방식인데, 그 판매 방식인데, 그런 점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상파 광고에서 가상 광고와 캠페인 광고를 많이 하는 편인데, 그 지상파 광고의 가상 광고와 캠페인 광고의 특징은 무엇인지 이런 점들에 대해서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파 티비 광고에 대해서 좀 약간 원론적인 측면에서 먼저 접근을 해봅시다. 어, 예를 들어서 방송 광고라고 하는 것은 광고주가 특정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해 정보를 방송을 통해서 어, 시청자들한테 전달하여서 결국 그들의 구매 행동을 유발해서 판매를 촉진하는 어, 설득 커뮤니케이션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특정 상품 판매를 위해서 상품의 개념, 속성, 특징 등을 시청자에게 어, 돈을 주고 알리는 그런 행위라고 볼 수가 있겠죠. 사실 이 과정을 통해서 방송 프로그램과 광고는 상호 보완적인 또는 광고와 방송과는 보완적인 관계를 맺게 됩니다. 방송은 방송 프로그램 제작을 비롯한 어, 제반의 그러한 비용들을 광고로부터 얻어서 그걸 통해서 운영하고 재투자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방송에서의 방송이라는 방송이라는 서비스의 어, 소비자이기도 한 소비자 내지는 사용자이기도 한 어, 이들에게 어, 상품에 대한 정보와 이미지를 제공함으로써 어, 그들이 어떤 판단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도 하고 있죠. 이것은 근본적으로 방송이 지니는 어, 주요한 특징과도 관련되어 있습니다.
즉, 방송은 몇 가지 특징을 가졌다고 이야기되는데 첫 번째는 보편성과 대중성입니다. 현대사회에서 시청자들은 수면 시간을 제외하고 거의 대부분의 방송을 어, 대부분 방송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텔레비전을 켜놓고 시계나 전등, 전등과 같이 어, 좀 습관적으로 사용하는 물건인 사람들도 굉장히 많죠. 즉시성과 시의성도 되게 어, 방송의 주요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죠. 방송 프로그램이 전파를 타는 순간 즉시 아, 퍼져나가는 즉시성과 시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음향에 있어서 인쇄 광고나 이런 광고들과는 달리 사람들의 목소리, 어, 음악 소리가 동반된다는 것도 되게 중요한 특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어, 학자들은 긍정적인 측면으로서는 제품 판매 촉진, 경제성장, 적절한 정보 제공으로 구매 선택을 확대하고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소개하고 국가 경제의 활성화를 기여하며 방송사 경영에 도움이 되고 시청자는 무료나 저비용으로 양질의 프로그램을 어, 접할 수 있다라는 장, 긍정적인 측면을 얘기하기도 하고요. 또한 소비주의를 지장, 조장하고 지배 이데올로기를 유포하며 지나친 상업화, 또 시청률 지상주의, 소비 만능주의, 광고주에 의한 자율성의 침해, 어, 여기서의 자율성은 이제 언론사를 얘기하는 거겠죠. 자, 소비를 통해서 대중의 계급의식을 약화하여 지배 이데올로기를 어, 강화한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또 부정적인 측면으로 연구자들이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지상파 티비는 광고에 되게 중요한 또 장점도 가지고 있죠. 그 가장 그 커다란 장점으로 꼽으라면 광고 효과가 어떤 미디어보다 크다는 점을 들 수가 있겠죠. 시각적 요소, 요, 요소와 음향이 상호작용하면서 강렬한 이미지를 어, 창출합니다. 이를 통해서 소비자의 관여를 이끌어들이고 그다음 메시지 설득 기능이 매우 높습니다. 다른 미디어를 통한 광고보다 해당 제품과 브랜드의 위신, 사회적 영향력을 손쉽게 높일 수 있다라고 하는 가장 중요한 어, 광고 효과의 장점이 있을 수가 있죠. 또한 도달 범위와 비용 대비 효율성에 대한 것도 중요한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광범한 도달 범위, 그러니까 지상파 티비는 적어도 국내에서는 광범한 도달 범위를 가지고 있으며 비용적 효율성이 높다라는 거죠. 어, 시청률이 높은 프로그램은 특히나 동일한 비용과 시간을 전달하는 브랜드 인지율이 다른 미디어에 비해서 획기적으로 높아집니다. 어떤 면에서 어, 사실 이제 미디어, 미디어와 광고 기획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 어떠한 방송 프로그램을 선택하느냐는 사실 어, 되게 중요한 투자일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어, 시청률이라는 것은 예정돼 있지 않죠. 그 다음에 시대적인 분위기 또는 어떤 사회기술적인 트렌드의 변화에 따라서 갑자기 어떤 그 드라마가 주목받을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지상파 티비 광고는 몇 가지 또 단점들도 많이 꼽히고 있습니다. 길이가 짧아서 전달량이 부족하다는 이런 얘기가 저, 대, 어, 전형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일단 비싸, 효과에 비해서 비, 비용이 너무 비싸다. 그 다음에 가장, 가장 이 광, 티, 방송 프로그램 입장에서는 타깃 선정이 어렵다는 거. 이게 되게 어리 큰 문제죠. 그 다음에 광고들 간의 극심한 경쟁. 이것은 이제 사실 서로 이제 눈에 띄기 위해서 어마어마한 경쟁을 벌이고 있죠. 그 다음에 광고 집행이 한번 정하면 바꾸고 그러기가 힘들어서 유연성이 굉장히 떨어진다라는 그러한 단점도 어, 많이 지적되고 있는 단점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에선 어, 천구백오십육 년에 최초로 티비 광고가 시작됐습니다. 대량 생산 시대에 대량 소비를 이끄는 최고의 마케팅 수단으로 이때부터 자리를 잡기 시작을 했죠. 티비는 어떤 면에서 가장 저렴하고 효과적인 미디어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넓은 coverage, 넓은 그 전파 범위, 한번 노출되면 다양한 연령대에 동시에 노출되는 것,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 한, 뭐 타깃을 설정하기 어려운 점도 있지만 광범한 국민들을 대상으로 광고를 하기에는 뭐 이만한 게 없겠죠. 특히 지상파 광고. 어, 그렇지만 그 케이블 티비라든가 브이오디 뭐 여러 가지 지금 미디어, 뉴미디어들이 계속 쏙쏙 등장하고, 물론 어떤 것들은 별 힘을 못 쓰지만 어떤 것들은 아주 막강한 영향력을 차지하게 되죠. 그러면서, 어, 그런 어떤 시청률에 있어서의 문제를 많이 발생을 시키겠죠. 이건 방송국의 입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지난 연말에 그 방송사를 삼십 년 가까이 다닌 그 친구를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아주 큰 걱정을 하더라고요. 그게 어떤 걱정이었냐면 넷플릭스에 대한 걱정이었어요. <laughs> 그 넷플릭스 사람들이 방송은 안 보고 넷플릭스만 본다는 거예요. 아, 물론 이제 과장된 얘기, 어느 정도는 과장된 얘기이기도 하지만 어느 정도는 맞는 얘기거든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방송을 자꾸 안 보는 거예요. 지상파 방송을. 그러다 보니까 지상파 방송의 영향력이라든가 광고 효과가 굉장히 떨어지게 되겠죠. 이제 그런 문제가 이제 그 지상파 방송의 그 존재를 위협하는 이제 그런 상황으로까지 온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어, 에스오브이와 지알피에 관한 부분에서 되게 중요한 그, 어, 어려움으로 다가오고 있죠. 자, 광고의 그 광고의 혼잡도가 늘어나면서 시청률이 감소하고, 그러니까 에스오, 에스오브이 전체 카테고리에서 광고의 전체 카테고리에서 광고에 노출된 사람들 간의 경쟁사 간의 점유율을 볼 때 에스오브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에스오브이에 대해서 이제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광고 해상도, 선호도, 구매도에서 에스오브이와 항상 비례하지 않는 현상들, 광고의 지겨움과 회피, 이런 현상들이 계속 발생을 하게 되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광고 시청자의 브랜드 선호는 광고 해상도가 높을수록 높게 나타나며 광고의 해상도는 인지뿐 아니라 광고 선호도가 높을수록 높게 나타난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십, 삼십 대 시청자들은 사십, 오십 대보다 시청률은 낮지만 광고 인지도는 더 높습니다. 회상도는 어, 일 점 오 배 정도 높고요. 광고 해상도는 에스오브이가 아니라 광고 선호도에도 영향을 미치는 어, 크리에이티브에 의해서도, 크리에이티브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우리는 크리에이티브가 강력한 광고 같은 경우는 두고두고 그 광고가 기억에 남죠. 그런 부분도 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그 적정한 지알피, 그러니까 특정 기간 내 시청률의 합계, 적정한, 어, 이 지알피를 어, 만들어내는 과정들이 되게 중요, 중요하고도 어려운 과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시-, 집티비로 텔레비전을 시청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집에 있는 텔레비전으로 시청하는 이유에 대한 이제 그 조사를 해봤더니 그래도 큰 화면이 좋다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컸고요. 그 다음에 편안한 자세로 볼 수 있다는 것, 집에 있는 텔레비전이 익숙하다는 것, 그 다음에 온 가족이 할 수, 볼 수 있는 게 많다는 것, 뭐 이런 점들이 주요하게 꼽혔고요. 근데 여기서 일 위를, 압도적인 일 위를 하고 있는 것은 바로 큰 화면에 관한 그 니즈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텔레비전 방송 또는 지상파 방송이 없어진다거나 이런 일들은 없겠죠. 근데 하지만, 어, 그러더라도 어, 없어지진 않더라도 하나의 여-, 어느, 어느 정도의 역할은 분명히 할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 조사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시청률과 engagement에 대한 이야기도 되게 주요하게 이야기되고 있어요. 시청률이라는 건 우리가 아는 시청률이죠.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제 요 자료를 좀 가져왔는데, 어, 시청률이라, 가구당 시청률을 보면, 전체 시청률을 보면은 이게 이천 년대를 기준으로 육십이 퍼센트 정도가 되지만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는 삼십삼 퍼센트대로 떨어졌어요. 만약 여러분들이 사, 오 년 후에는 어떻게 될까요? 이게 다시 이렇게 내려가던 게 이렇게 올라갈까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의 예상으로는 다시 올라가는 일은 다시는 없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내려가는 이 속도를 얼마나 완화시킬까의 문제가 있을 뿐이지, 근데 이런 문제가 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건 이제 유료 채널, 뭐 종편뿐 아니라 이제 그 케이블 채널 이런 것들도 요즘에 다 유료 채널이고요. 이런 것들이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속도가 너무 빠르다는 거죠. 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싸움은 굉장히 그, 어, 굉장히 사실 이제 힘든 싸움이 되겠죠. 지상파 방송의 입장에서는. 그 다음에 이제 더 무서운 거는 이 케이블 티비조차도 무섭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사람들이 이제 텔레비전을 보면서 딴짓을 너무 많이 한다는 사실이에요.
어, 근데 이제 그 딴짓을 너무 많이, 뭐 스마트폰을 본다거나 뭐 이런 일을 너무 많이 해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텔레비전을 볼 때는 텔레비전에 집중을 했는데 지금은 스마트폰을 본다거나 이런 것들이 더 되게 많이 저희 그렇게 돼 있죠. 되게 많아졌죠. 대체로 그 이거를 이제 그 티비 주목도에 대한 조사를 보면은 어, 광고를 본 사람은 삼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어, 광고 나온 채널을 돌리는 사람이 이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광고를 회피하는 현상들이 되게 많죠. 그 다음에 이제 아침이나 낮 시간보다 저녁 시간에 더 주목도가 높고, 그 다음에 프라임 시간대는 비용, 비용 효율적 측면에서 다른 시간에 비해서 좋지는 않지만 어, 시청자들에 대한 광고 침투력과 주목도는 굉장히 높다라는 그런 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지상파 광고에서 가장 우리가 중요하게 좀 보아, 보아야 할 것은 요즘에 와서 좀 바뀌긴 했죠. 종, 종편이라든가 케이블 티비에서의 드라마가 인기를 끌고 있긴 하지만 아직도 여전히 지상파 방송의 이미 드라마는 아마 되게 막강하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상파 방송 프로그램이 절대 다수 시청자를 확보하는 이유는 사실 드라마에 있습니다. 지상파 티비 방, 상위 이십 종 프로그램 중에서 절반 이상을 드라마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 지상파 삼 사를 통해서 하루 열세 시간씩 나오는 것이 바로 드라마, 드라마 방송입니다. 광고주가 가장 선호하는 프로그램이겠죠. 드라마 광고 단가가 가장 비싼 편으로서 십오 회당, 어, 십오 초 회당 이천만 원이 넘고 있습니다. 드라마는 다른 장르에 비해서 비교적 다양한 연령대를 커버하기 때문에 지상파 광고의 효과는, 어, 드라마 선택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또한, 어, 이 드라마는, 드라마에 그렇게 많은 그 미, 언론사들이, 아니, 그러니까 언론사들이 그렇게 많은 돈을 투자하는 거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리드인 효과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드라마가 굉장히 인기를 끌면 그 전후가 같이 시청률이 올라가요. 이걸 리드인 효과라고 하는데, 리드인 효과가 가장 강력하게 발휘되는 것이 이제 드라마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드라마에 굉장히 많은 이제 그 투자들을 하고 있는 것은 이런 이유 때문이겠죠. 어, 그 보시면은 이제 뭐 여기 이제 조사한 거는 뭐냐면 티비 시청 방식이 다양화됐다라고 하는 것, 이것에 대한 이야기인데, 어, 유료 콘텐츠에 대한 거부감도 굉장히 빠르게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직까지 방송을 시청하는 것이 자연스럽다. 뭐 이게, 어, 점점 요게 좀 줄어들고 있는 거죠. 점점 자연스럽지 않은 거예요. 네, 다른 디지털 기기로 티비보다 다른 디지털 기기로 방송을 시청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 같다. 뭐 이렇게 그건 당연하겠죠. 그 다음에 유료 결제에 대해서 되게 취향이 의사가 되게 많이 높아졌다는 것도 우리가 이제 티비 광고, 어, 광고에 대해서 이해할 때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좀 요약해서 다시 말씀을 좀 드리자면, 지상파 광고의 장점은 가장 넓은 도달 범위, 그 다음에 시청각의 임팩트, 그 다음에 비용 효율성, 이런 것들이 이제 장점으로 꼽히고 있고요. 대부분 어, 대규모 광고비가 들어간다는 거, 메시지 전달 시간이 너무 짧다는 거, 이런 것들이 단점으로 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채널에는 뭐 어떤 채널이 있는지는 아시겠죠? 자, 근데 광고는 어떻게 진행되냐면, 이거는 이제 일반 광고, 영상 광고, 영상 광고에 어, 준해서 비슷하긴 한데 약간 다르기도 하죠. 그리고 이것은 정해져 있진 않아요. 이렇게 많이 좀 변하고 있는 건데, 자, 프로그램이 있으면 그, 어, 프로그램 후 광고가 있죠. 네, 자막 광고도 있고요. 고지가 나올 때, 프로그램 고지가 나올 때, 그 다음에 스팟 광고가 좀 있고, 어, 방송사 고지가 나올 때 또 이제 자막 광고가 있을 수 있고, 어, 프로그램 타이틀이 나오고, 그 다음에 실제 방송 프로그램이 나, 나오기 전, 그 다음에 후, 이런 식으로 어, 광고가 나오는 그 시간대가 이렇게 나눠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 개수조차도 좀 약간 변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어쨌든 요 사이사이에 광고가 이렇게 들어간다는 점들, 어, 그런 점들에 대해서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상파 티비 광고의 판매 방식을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업프런트 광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업프런트 광고는 육 개월이나 일 년 단위로 장기 판매를 하고 어, 최고 수준의 보너스를 제공하며 안정적인 판매율 확보를 위해서 업프런트에 유리한 판매 조건을 계속 강화하는 추세입니다. 업프런트는 어, 앞서 말했듯이 되게 강력한 보너스들 또는 신탁 연동제, 교체 보상제 등, 어, 탄력적 운영 제도를 함으로써, 어, 업프런트가 점점 많아지는 추세가 요즘 최근 추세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일반 정기물 청약 시에는 구매 조건은 상대적으로 계속 악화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기물에 있어서는, 어, 가장 일반적인 청약 방법으로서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의 기간 판매를 많이 하고 있고요. 수시물 같은 경우는, 어, 월중 수시로 판매하는 그런 방식이고, 이거는 업프런트라든가 정기물 판매의 잔여 물량을 판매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선매제는 일부 프로그램 및 스팟에 대해서 가장 높은 청약 단가를 지불하는 광고주에게 판매하는 방식을 우리는, 어, 선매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집 판매제, 특집 판매는 어, 올림픽, 월드컵 등 스포츠나 명절, 연말, 어, 주요 특집 편성에 대해서 별도로 판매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정기물에 대해서 정기물하고 업프런트하고 이렇게 좀 차이점들을 좀 구분해 봤어요. 어, 물론 이런 것들은 약간씩 이제 달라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는 또 달라졌을 것 같고 앞으로도 또 달라질 거라서 제가 이제 이천십육 년도에 자료가 있어서 그걸 자료를 좀 정리해서 이렇게 좀 보여드렸으니까, 어, 차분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지상파 티비에서 좀 과-, 관심을 좀 둬야 되는, 어, 그러한 관심을 둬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방송 광고에서 씨엠 지정제라는 부분이에요. 이건 뭐냐면 프로그램 판매 단가 외에 추가 비용을 들여서 광고 노출 위치를 지정하는 제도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떠한 프로그램 바로, 어, 앞에 여기 이제 본방송이라고 한다면 여기 그 전 광고가 있겠고 후 광고가 있겠죠. 근데 이거 후 광고도, 어, 여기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좀 비싸겠죠. 그러니까 요렇게 단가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씨엠 지정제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 금액도 이제 뭐 약간 요게 좀 계속 달라지겠죠. 굉장히 달라질 거라는 거를 염두에 두고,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또 이제 그것이 심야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요거는 이제 경험적인 이야기예요. 어, 이제 그, 그 광고 기획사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얘기를 기반으로 그 나온 자료들을 기반으로 이제 정리한 건데, 어, 요런 것들도 이제 많이 바뀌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만약 뭐 이제 주말이다 또는 심야다, 저녁때다 이런 거에 따라서 어떤 것이 월등한지 이런 것들은 사실, 어, 광고 기획자들은 이런 것들을 계속 수시로 체크를 하거나 아니면 방송 담당자들하고 얘기를 하거나, 왜 그러냐면 그 시대적 흐름이라든가 막 사회적 환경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좀 변화될 수도 있고 좀 그런 것들이 좀 작용을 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좀 다르다는 거고. 하지만 본 방송 프로그램의 앞부분에 있는 것일수록 좀 더 비싸고 여기 전에도 가까운 위치에 있을수록 더 비싸다는 거, 이런 원리들 뭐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좀 잘 알고 있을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상파 방송 광고 유형으로서 우리가 어, 가상 광고와 캠페인 광고에 대해서 좀 살펴볼 건데, 가상 광고에 대해서는 이미 설명을 이번 지난 시간에 드렸고, 컴퓨터 그래픽을 이렇게 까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것조차도 이런 어떤 스포츠 경기와 어느 정도는 어느 정도는 매칭이 되는 게 더 효과가 나는 것 같아요. 어, 이, 이 광고 같은 경우는 꼭 그런 것 같지는 않지만, 어, 이런 것들이 아니, 항상 맞지는 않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가상 광고로서 되어 있고요. 어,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스포츠뿐 아니라 교양 프로그램에도 있고요. 그래서, 어, 해당 프로그램의 한 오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화면의 사분의 일, 디엠비는 이제 삼분의 일까지 하고 있고요. 광고 단가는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일반 그 씨엠의 일 점에서 일 점 오에서 이 배 정도 높은 수 이제 정도 수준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근데 이런 것들이 좀 시청률 상승이 크게 나지는 않긴 하지만 일단 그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는 것으로서 이천십육 년에 조사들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상 광고라고 하는 것이 어, 일반 광고에 비해서 더 월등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하지만 나름대로 효과가 좀 있겠죠. 이런 것들이 일률적으로 얘기하기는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경기와, 그래서 야구장에는 뭐가 맞죠? 뭐 치킨이라든가 맥주 이런 것들이 더 맞겠죠. 근데 그런 것들일수록 또 개별 개별 사안에 따라서 조금 더 달아, 달라지는 그런 양태를 보이고 있다고. 지상파 광고의 유형으로서 PPL 광고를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PPL 광고는 굉장히 많이 어, 여러 차례 설명을 좀 드린 바 있지만 어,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방송 프로그램 안에서 소품을 이제 출연시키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어 근데 이제 지금 외주 제작사의 수익 분배 문제로 인해서 이런 것들이 좀 정리가 좀 됐는지 모르겠는데, 어, 외주 제작사들이 그걸 통해서 수익을 창출하려고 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방송 제작비에 부족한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더 큰 이윤을 위해서 이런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어 백분의 오, 오 퍼센트 정도가 허용이 되고 있고 화면의 사분의 일 정도가 허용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규칙들이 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사례마다 좀 달라요. 그래서 이런 PPL 광고도 이렇게 그 요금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건 사실 할 때 이제 그 하던, 하, 그러니까 광고를 하는 PPL 광고를 하는 시기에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요. 여기는 그 배경에 따라서 어, 주인공에 따라서 스토리, 스토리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어, 레벨이 좀 나눠져 있다라고 하는 것, 요 원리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코바코에서 이걸 해서 이런 그 통계들을 내주고는 있어요. 그러면 그 방-, 지상파 방송 광고 유형으로서 캠페인 광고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죠. 캠페인 광고는 어디서 하나요? 주로 공익 광고를 얘기를, 이야기를 하는데, 어, 국가나 지방 지자체, 공공기관, 비영리기관 또는 기업에서도 하는 편이 있어요. 기업에서도 캠페인 광고는 하죠. 좀 사회적인 그런 의미로서 많이 하는데, 여기에 방송사가 자체적으로 제작해서 방송하는 광-, 방송사의 개인 캠페인이 협찬하는 뭐 그런 방식을 많이 취하고 있죠. 근데 하지만 먼저 하기도 해요. 이런 국가나 지자체 이런 데서 먼저 시작을 하기도, 그러니까 먼저 발주를 내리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방송 광고와 마찬가지, 아래의 경우에는 방송되지 못한다고 하는 거는 뭐, 어, 법령에서 금지하는 광고, 의료 관련된 광고는 금지돼 있죠. 기부금 모집, 기부금품 모집 광고, 그 다음에 알코올 성분의 십칠 도 이상의 주류는 공익 광고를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걸 공익 광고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캠페인 이 광고는 또 나름대로의 제작 가이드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사십 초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 어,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어, 여기 뭐 로고가 들어가고, 뭐 캠페인이 어디 들어가고, 화면 사분의 일 정도가 뭘 하고, 이런 식으로 좀 규칙들이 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제작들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점도, 어, 우리가 좀, 어, 이해 좀 하실 필요가 있고요.
그 캠페인 광고에서는 이제 청약 가이드라인들이 있는데, 어, 이거는 코바코를 거, 캠페인은 코바코를 거치지 않고 방송, 해당 방송사와 직거래를 어, 하고 있습니다. 제작 내용은 방송, 사전에 방송사와 반드시 협의를 좀 해야 되고, 어, 케이비에스는 전국권 방송, 엠비씨는 에와 에스비에스는 서울권 방송이고, 엠비씨와 에스비에스는 지방사는 별도로 계약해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시급 구성은 어, 일반 광고 시급과 유사한데 캠페인 광고 청약 시 에스에이급 대비 일반 대비 구성은 오 대 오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뭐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사실 시기마다 계속 달라지기 때문에, 어, 달라지기 때문에 실제 하실 때 만약 여러분들이 만약 하시게 되면 그때 또 이제 이런 것들은 시급들은 알아보시면 되고요. 이런 지금 현재 금액이 뭐 이 정도가 된다, 뭐 요 정도 선에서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마무리하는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전체적으로 지상파 광고는 효과가 어떤 미디어보다 크다는 점들, 네, 여러 차례 광고에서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지상파 방송 광고는, 어, 시각적 요소나 음향의 상호작용으로 강렬한 이미지를 창출하면서 소비자 관여를 끌어들이기 때문에 메시지 설득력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하지만 길이가 짧고 전달량이 비용에 비해서 비싸고 타깃 설정이 어렵고 이런 광고들 간의 극심한 경쟁이 이루어지고 있고, 어, 집행의 유연성이 떨어진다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지상파 티비의 판매 방식은 업프런트, 정기물, 수시물, 임시물, 선매제, 특집 판매 등이 있고요. 우리가 이제 그 지상파 티비 광고에서 주의할 점들은 이 씨엠, 주목해야 될 거 씨엠 지정제라든가 가상 광고, 캠페인 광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이렇게 좀 주의 깊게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이드에 따라서 많이들 어, 정리, 이렇게 규칙도 정해지고 그 다음에 그거에 알맞춰서 해야 되는 그런 다, 어, 다양한 전술들이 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어, 내용을 여러분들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여기 미디어 기획 좀 내용이 좀 복잡하고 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따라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